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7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바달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무기력한 백성을 위해 스가랴를 부르셔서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며 자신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오늘은 그중 두 가지 환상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환상에서 하나님의 천사는 지상을 순찰한 뒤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했다고 보고하는데, 이것은 사실 강대국들의 위세 아래서 모두 숨죽여 살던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포로로 지낸 지 70년 되던 때에 하나님은 백성을 짓밟고도 평온한 나라들에 분노하시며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예언대로 이스라엘은 70년 만에 나라가 해방됩니다. 이어진 두 번째 환상에서 네 뿔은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들을, 네 대장장이는 하나님께서 내릴 심판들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의도보다 더 포악하게 백성을 압제했던 이 나라들은 결국 자기들이 행한 대로 심판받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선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잠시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변함없는 사랑으로 마침내 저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아니라 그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